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글로벌이코노믹 금주의 눈에 띄는 뉴스 아나운서 최아영입니다. 2019년 금연구역 지정관리 업무 지침에 따르면 금연구역에서 담배에 불만 붙여도 과태료를 최대 10만 원까지 부과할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갤럭시 S10 마케팅 캠페인을 벌이고 있는 가운데 삼성전자 중국 공식몰이 지난 16일 사이버 해커들의 공격을 받아 비정상적인 주문이 쇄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휴렛 패커드가 발화위험 노트북 배터리 2만 8,500개를 추가 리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현대차가 베트남에서 그랜드 i10과 악센트를 앞세워 2월 판매 2위를 달성했습니다. 현대자동차가 인구 13억 자동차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 올해 5개 모델을 대거 투입하는 등 공격적인 경영에 나섭니다. 화웨이가 최신 스마트폰 P30 시리즈에 삼성디스플레이 OLED를 적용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금주의 눈에 띄는 뉴스였습니다.